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지난 주말에 있었던 일입니다. 저는 평범한 집안의 이남 중 장남으로 지방 출신입니다. 서울 지역의 대학에 진학하면서 처음 집을 떠났고 서울에서 근무하고 또 결혼까지 하면서 저는 서울에 정착했습니다. 부인은 근무 조건이 비교적 안정적이지 않은 편이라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퇴사하고 싶어 하기에 부인의 뜻을 존중해 부인이 전업주부로 살 것을 의논하던 중에 우리에게 아기가 생겼습니다. 부인 직업 특성상 임신하면 출산 시까지 무급휴직이 주어지기에 우선 휴직을 들어갔고 현재 집에서 안정을 취하는 중입니다. 우리 처다의 임신 소식에 양가 부모님 모두 다 기뻐하셨고 저도 가능한 모든 걸 부인에게 맞추려 노력하며 살고 있습니다. 집안일 모든 걸 제가 합니다. 청소, 빨래, 요리 모든 것을요. 어릴 때부터 어머니가 앞으로는 남자도 이런 거 하며 살아야 한다며 저희 형제에게 집안일을 가르치셨고 요리도 틈틈이 가르쳐 주셨기에 저와 제 동생은 웬만한 가정주부만큼의 살림 솜씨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취 때부터 집 하나는 말끔히 정돈하며 살았고 거의 집에서 밥 해먹던 버릇도 있고요. 이런 게 다 사랑하는 가족 위해 만들어진 습관이라 여기며 부인 보살피는데 집중했습니다. 부인은 입덧이 심하진 않았지만 기력이 없어 보여 제가 손수 곰국도 고아먹이고 좋아하는 이탈리아 요리도 요리책을 뒤져가며 해먹였습니다. 임신 선물 요구하기에 갖고 싶어 하던 시계 큰맘 먹고 질렀습니다. 16주 지나니 이제 안정기라며 친정 부모님과 여행 떠나고 싶다고 하길래 원하던 하와이 6박으로 제가 끊어줬습니다. 시계값 하와이 여행비로만 2천만 원이 넘게 들었지만 제 연봉이 그 정도는 감당할 수 있겠다 싶어 해주었습니다. 연봉이 제 나이에 비해서는 높은 편이지만 미래를 대비해 저축을 많이 하고 있어 부인이 좀 답답해하는 부분이 있었습니다. 임신 중에는 해달라는 것, 마음이든 돈이든 어느 정도는 해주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내 마음이 전혀 인정받지 못하다는 걸 깨달은 게 지난 주말입니다. 저희는 결혼한 지 1년쯤 되었는데 신혼살림을 차린 저희 아파트 입주 10대리 때 저희 부모님과 동생 딱 한 번 다녀간 곳 외에는 집에 부모님 모신 적이 없습니다. 부인은 주위에서 안 좋은 얘기를 많이 들었는지 시골 시부모님 아들집 온다고 자고 가는 거 싫다며 중간 역할 똑바로 하라는 말도 했고 연락 없이 찾아오는 거, 살림 간섭 어느 것도 용납 못한다고도 했습니다. 표현이 다소 거칠 뿐 당연하다고 받아들였습니다. 결혼한 아들 내외지 자주 드나드는 거 아니라며 부모님께서 이해해 주셨기 때문에 아내가 걱정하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명절과 생신 때 우리가 당일로 지방 다녀온 것이 전부입니다. 그래도 아직 장가 안 간 둘째 아들이 있고 외롭지는 않으실 것 같아 큰 걱정은 안 하고 있었습니다. 얼마 전 어머니와의 통화 중 임신한 며느리 몸 상태를 궁금해 하시기에 다행히 입덧이 심하지는 않아 잘 먹는다, 특히 곰국을 잘 먹는다 등의 이야기를 했더니 그 말이 걸리셨는지 어머니가 바로 장을 받아가 밤새 곰국을 구우셨나 봅니다. 한솥 끓인 곰국을 얼려서는 이틀 뒤인 지난 주말에 시외버스를 타고 서울로 출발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일이 안 되려니 그런 것인지 미리 연락하는 걸 깜빡하여 버스 안에서라도 저에게 연락하려고 주머니를 뒤지니 휴대전화기를 집에 두고 출발하셨던 겁니다. 시외버스는 이미 달리고 있었고 어쩔 수 없이 우리 집에 곰국만 놓고 당일 다시 돌아오실 거라 생각하고 그냥 계속 가셨답니다. 휴대전화기는 두고 오셨지만 가족 생일, 가족 연락처, 주소 등등을 적어놓은 수첩은 홈에 있어서 택시 타고 주소 불러서 집은 잘 찾아가셨답니다. 저는 그때 하필 급한 일로 주말 출근을 한 상태였습니다. 일하고 있는데 부인에게 전화가 왔는데 신경질적인 목소리였습니다. 이런 일 없게 해달라고 했지 마구 화를 내는데 처음엔 어안이 벙벙해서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차근차근 달래가며 들어보니 안 그래도 몸 상태 안 좋은 날이라 집에서 꼼짝 못하고 씻지도 못하고 누워있는데 갑자기 벨 눌러서 보니 어머니더라. 연락도 없이 불쑥 무슨 이런 일이 있느냐, 예의가 없다 등등 너무 화를 내기에 일단 사과하고 진정시키고 어머니 좀 바꿔달라고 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저는 자초지종을 모르니 무작정 연락 없이 놀러 오신 걸로만 생각하고 어머니께 쓴소리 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안 계시답니다. 이런 일 한 번 넘어가면 계속 반복되는 법이라고 문을 안 열어줬답니다. 그때 뒤통수를 맞은 느낌이었습니다. 아무리 상황이 그렇다 하더라도 시외버스로 4시간 넘는 거리를 달려온 어른을 운전 박대하는 거냐? 묻자 부인은 더 얘기하기 싫다고 끊어버렸고 저는 어머니 휴대전화기로 전화했습니다. 집에 계시던 아버지가 받으셨고 요즘 깜빡깜빡하더니 휴대전화기를 깜빡하고 나갔다며 이틀 전에 밤새 곰국 끓여서 냉동실 집어넣고 얼자마자 싸서 새벽같이 버스터미널 나가셨다고요. 전달하고 애들 얼굴이나 보고 바로 내려올 거니까 저녁은 집에 와서 먹을 거라고 기다려달라고까지 하셨다네요. 아버지랑 통화하고 나니 상황 판단이 되었고 마음이 너무 아파 어찌할 줄은 몰랐습니다. 잠시 뒤 회사 입구 인포에서 가족분이 방문했다는 연락이 왔습니다. 급히 내려가 보니 분홍색 도자기 꾸러미를 2개나 들고 어머니가 계셨습니다. 내가 준 명함에서 적힌 주소 찾아왔다 하시며 반가워하시는데 눈물이 날 뻔했습니다.
왜 연락도 없이 와서 고생하시느냐 버럭 소리가 났습니다. 미안하다고 내가 장 보러 가면서 전화해야지 하다가 까먹고 다 끓이면 전화해야지 하다가 까먹고 휴대전화기까지 두고 오고 내가 늙었나 보다 하며 웃으시더군요. 하나는 곰국 얼린 건데 1인분씩 얼린 거라고 잘 해먹이라 하시고 하나는 묵은지랑 젓갈이랑 장아찌랑 서울에서 먹기 힘든 거 싸우셨다고 두고두고 반찬 해먹을 하십니다. 집에서 무슨 일 있었냐 물어도 며느리 흉보는 게 싫으신지 한사코 아무 말 안 하시고 아버지 밥해 주러 가야 된다 하시며 차 한 잔도 마다하시고 부랴부랴 다시 택시 타고 터미널로 가시겠답니다. 고집을 못 꺾어 결국 택시 잡아 보내드리고 목구멍이 포도청이라 다시 사무실 올라가 급한 사무정신 처리하고는 집으로 갔습니다. 부인은 부인대로 잔뜩 화가 나 있더군요. 덕분에 어머니께 못 들었던 상황을 부인에게 들었습니다. 입구 벨을 누르기에 화면 보고 집에 없는 척 했다가 한참 뒤에 경비 아저씨한테 인터폰이 와서 받았답니다. 반찬이랑 국을 맡기셨는데 상할 것 같아서 전화했다기에 그냥 거기 두세요. 남편이 회사 갔는데 퇴근해서 버리든 말든 할 거라고 했다고 합니다. 그걸 고스란히 싸들고 회사에 오신 걸 보니 아무래도 어머니는 그 경비 아저씨와의 통화 중에 곁에 계셨던 것 같습니다. 부인은 자기 잘못은 없다고 다 어머님 잘못이라고 합니다. 아무리 아들 집이라도 예의가 있지 연락도 없이 불쑥 찾아오는 건 받아들일 수 없다고 합니다. 제가 왜 그런 상황이 됐는지 뭐 때문에 오신 것인지 설명을 해도 전후 사정을 들을 거 없고 결과적으로 어머니 잘못이니 자기는 잘못한 거 없다고 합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제가 결혼 상대를 잘못했겠다는 것을요. 임신 중 예민한 상태 이해합니다. 갑작스러운 시어머니 방문에 불쾌한 며느리 심정 이해합니다. 하지만 그런데도 멀리서 오신 분 일단 집안에 모시고 차라도 한 잔 드린 뒤에 나중에 저한테 화풀이하고 저한테 단속시키는 그런 아량 이해심조차 없는 여자인 줄 몰랐습니다. 내 부모에게 잘하길 바라는 만큼 배우자 부모에게 잘하라는 이야기를 들었기에 저는 장인어른 장모님께 최선을 다했습니다. 두 분은 우리 집에 수십 번 오셨습니다. 그때마다 제가 요리하고 과일 깎고 설거지했습니다. 딸이랑 더 많은 시간 많이 가지라고 제가 일어나 움직였습니다. 그동안 저희 부모님은 한 번을 안 오셨지만 멀어서 그렇지 나중에 모시지 하고 넘어갔습니다. 지금 생각하니 제가 불효자고 못난 놈입니다. 이미 부인은 배가 불러오고 있고 제 자식이 자라고 있는데 이혼하고 싶습니다. 저런 여자가 내 아이의 어머니로서 교육을 하다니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부인과는 대화가 통하지 않습니다. 제가 냉정한 태도를 보이자 울고불고 친정에 전화하고 난리를 부렸습니다. 장모님이 전화 바꾸라더니 좀 만나자 하시는데 제 마음이 정리된 뒤 찾아뵙겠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부인은 자기 부모 무시한다며 짐 싸들고 어젯밤 친정으로 갔습니다. 그 뒤 장인어른께 몇 통의 전화가 오고 부인 친오빠에게 몇 통의 전화가 왔는데 다 피했습니다. 오늘은 연차를 내고 온종일 혼자 누워 있었습니다. 여기는 결혼한 많은 여성분의 커뮤니티로 알고 있습니다. 이 상황에 대해 의견을 듣고 싶어 익명으로 글을 남깁니다. 부인이 글을 지울 수도 있지만 똑똑히 보라고 글을 씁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전 좀 나이가 있는 결혼을 앞둔 남자입니다. 37살 나이에 만나 좋은 여자라고 생각해서 1년 조금 넘게 만나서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고 현재 상견례를 앞두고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배경을 요약하자면 부모님 돌아가셨습니다. 약 10년 좀 넘었습니다. 현재 누나네 부부랑 같이 살고 있습니다. 누나네는 아이가 없는 딩크족 뭐 그런 건데 장가가기 전까지 딴 데 월세 내지 말고 같이 살자고 해서 월세 대신 제가 전기요금 수도세 내고 빨래와 거실 욕실 청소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는 렉스턴 이건 누나 부부가 자동차가 없는데 누나 부부가 3분의 1을 대주고 두 사람이 집안 갈 때 쓰거나 어디 여행 갈 때 가져갑니다. 누나 직업은 모대학 전임교수, 매형은 작은 사업 현장직입니다. 저는 제가 모은 돈 1억 부모님이 돌아가실 때 나온 보험 2억 누나네 부부 5천 매형이 따로 준 돈 3천이 현재 있습니다. 일단 정식으로 우리 집에 인사를 왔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10년 전 돌아가셨고 그때는 제가 자리 잡기 전이라 부모님 돌아가시고 1년 뒤부터 여태껏 누나네 부부와 살고 있습니다. 사실 매형이랑 누나가 나이 차이가 9년 정도 나다 보니 매형이랑 저랑은 띠동갑이고 저한테는 매형이 형 같고 부모님 같습니다. 우리 집은 21평 빌라에 살고 있습니다. 누나랑 매형은 딩크족 덩크족 뭐 그런 거라서 아이는 없고 집이나 자동차 이런 거에도 관심이 거의 없습니다. 21평짜리 빌라에 방 3개 욕실 2개라 뭐 그냥 저희는 큰 불편함 없이 살았습니다. 그날 누나가 이래저래 음식도 하고 제가 보기엔 특별한 일 없이 잘 지나갔습니다.
그날 이후에 누나네 부부가 결혼하는데 못했어 라며 5천만 원이나 보냈고 최근에 매형이 술 한잔 하자고 부르더니 그동안 자기 비상금 모은 거라고 절대 누나한테 얘기하지 말라며 3천만 원이나 또 챙겨주었습니다. 사실 그날 매형한테 고맙고 그동안 매형한테 받은 게 너무 많아 많이 울고 매형도 장가가서 잘 살라며 많이 울었네요. 일단 여자친구가 우리 집에 왔다 간 뒤로 자꾸 이상한 소리를 합니다. 누나가 나이가 40인데 아이도 없고 하다 보니 또래에 비해 어려 보입니다. 매형도 젊어 보이는 편이고요. 그런데 여자친구가 농담 반 진담 반으로 대학 교수면 돈도 많을 텐데 누나 외모 꾸미느라 돈 꽤 들었겠다고 누가 보면 내 친구인 줄 알겠다고. 여자친구 나이는 32살입니다. 몇 번 더 그러길래 제가 누나는 그냥 일반 미샤 같은 곳에서 주로 화장품 사고 에스티로더 같은 명품 화장품은 가끔 면세품으로 사오는데 덜덜 떨면서 쓴다고 제가 용기에 남은 거 모르고 버렸다가 그날 욕먹고 그랬거든요. 누나는 그냥 좀 탕훈한 거고 피부과 나 그런데 안 간다고 그랬더니 입술을 삐쭉 내밀더라고요. 그 뒤 집 문제도 있었습니다. 사실 저희 누나 내의 부부가 아파트에 살고 빌라에 살게 된 거는 누나의 영향이 컸습니다. 누나와 저는 어린 시절부터 경기도 근교 시골에 살았습니다. 그래서 빌라나 단독주택에서만 살아봐서 아파트가 어색합니다. 내 머리 위에 또 누가 살고 이런 거 관리비 내야 된다는 거 등등. 그래서 지금 누나 내 부부는 결혼하고 서울 살면서 빌라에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제 여자친구에게 아파트보다는 빌라가 어떻냐고 하니까 엄청나게 칠색팔색을 합니다. 뭐 그런 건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겠다고 생각해보자 고 하고 다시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이래저래 아파트를 찾다가 21평 아파트가 제가 가지고 있는 돈으로 전세였고 뭐 하면 딱 좋을 것 같아서 얘기했다가 엄청나게 싸웠습니다. 제 얘기는 내가 가지고 있는 돈 안에서 얻을 수 있는 아파트 전세는 여기까지다. 나는 집보다는 돈을 좀 모아서 다른 재산 불리기를 하고 싶다. 그리고 21평이 빌라에서 살아보니 셋이서도 살았는데 2명 충분히 살고 나중에 아이가 좀 더 클 때까지 살 수 있다. 내 친구들 보니 많이들 21평에서 애들이랑 같이 살더라 했더니 여자친구는 어떻게 21평에서 사느냐, 너희 집 갔을 때도 숨막혀 죽는 줄 알았다. 대출 끼고 좀 더 넓은 데로 가든가 아니면 동네로 옮겨서 좋은 동네로 가자. 그런데 저 말 때문에 싸운 건 아니고 여자친구가 누나가 서울 4년제 대학 교수고 매형이 사업한다고 하던데 더 보태달라고 해라.
부모님도 안 계시면 매형네 부부가 부모랑 마찬가지인데 그 정도는 해줘야 하는 거 아니냐. 누나 내 부부 보고 집을 해달라고 하고 오빠 돈으로 투자하자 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누나가 강사도 아니고 전임교수면 돈도 많이 벌 텐데 누나 피부에다 투자한 거 아니면 돈 좀 모아둔 거 있지 않겠냐는 겁니다. 그 순간 너무 화가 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우리 부모님 돌아가시면서 나온 돈 2억이나 있는데 그 돈 말고 뭐가 더 필요하냐고 제가 매형네 부부가 준 돈 5천만 원도 이야기했고 매형이 몰래 준 돈 3천만 원도 알고 있는데 말입니다. 매형 내가 무슨 봉이냐고 어떤 누나가 동생 결혼하는데 8천만 원이나 해주냐 너희 오빠는 그렇게까지 너한테 보태주냐고 했더니 여자친구가 눈물을 뚝뚝 흘리면서 어떻게 말을 그렇게 하냐고 하더군요. 우리 집은 다들 집안도 좋고 직업도 좋고 하니까 그런 건데 그걸 꼭 이렇게 표내면서 화내야 되냐고 말하더라고요. 잘난 척 너무 많이 하고 재수없고 누나 보이라고 하면서 울면서 화내더라고요. 너무 울어서 일단 제가 미안하다고 달랬습니다. 제가 그 뒤로 기분이 안 좋은 걸 알고 매형이 술을 사줘서 깊이는 얘기 안 하고 아파트 문제 때문에 싸웠다고 하니까 매형이 이 빌라로 들어온 이유가 있더라고요. 당시 누나가 결혼 앞두고 갑자기 부모님이 돌아가시고 보험금이 저희 남매 앞으로 4억이나 나와서 누나랑 저랑 반씩 갈랐습니다. 누나는 매형한테 보험금은 도저히 못 쓰겠다고 펑펑 울더랍니다. 누나는 당시에 공부 끝낸 지 얼마 안 돼서 모아둔 돈은 당연히 없고 얼마 안 되지만 부모님 재산을 다 처분하기엔 결혼까지 시간이 짧았습니다. 그래서 누나가 가지고 있는 돈 탈탈 털어보니 대략 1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아서 1천만 원 혼수에 맞추다 보니 여기 빌라에 자리를 잡게 된 것입니다. 당시에 저도 졸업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없는 돈 탈탈 털어서 누나에게 약 200만 원을 보태줬던 게 기억이 났습니다. 여자친구는 아버지랑 어머니가 이혼하셔서 어머니가 혼자 키우셨습니다. 여친 부담스럽지 않게 해주는 것도 중요하다고 욕심내서 큰 아파트 하지 말고 둘이서 잘 맞춰서 살면 된다고 하더라고요. 매형이랑 술 마시면서 제가 여자친구에게 접근하는 방식이 잘못되었다는 걸 알고 다시 만나서 너무 둘이 사는데 넓으면 청소하기도 힘들고 썰렁하고 그 안에 살림 채우는 것도 다 일이고 돈이라고 했더니 제 돈으로 아파트 대출 끼고 사고 나머지 살림은 제 남은 돈이랑 본인 돈이랑 합쳐서 살림 채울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결국 돈은 모두 아파트에 쏟아부을 생각인가 봅니다. 도대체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자기는 작은 아파트에서 살고 싶지도 않고 자기 엄마도 모시고 와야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장모님 모시고 오는 건 그날 싸우면서 처음 알았습니다.
그리고 누나네 부부는 이렇게 우리가 싸운 것도 모르면서 누나가 여자친구 따로 만나서 잘 부탁한다고 500만 원을 준 겁니다. 이것도 싸우는 과정에서 알게 되었습니다. 쓰다 보니 화가 나네요. 여자친구가 싸우면서 그러더군요. 돈도 잘 벌면서 누나는 차도 없냐고 하네요. 누나는 면허증이 없고 매형은 버스 정류장 두고 정거장만 가면 사무실 있습니다. 그 작은 집에 살면 돈도 꽤 모았을 텐데 하나밖에 없는 동생 결혼하는데 그거 못 보태주냐고. 누나가 누나랑 따로 만난 날 마흔대 서도 화장 안 하고 나오는 거 보니까 피부과 가서 돈 좀 쓰시는 거 같은데 진짜 모아둔 돈 그런데 다 쓰는 거 아니냐며 교수 생활하면서 사회운동한다는 것도 다 거짓말 아니냐며 서울 4년제 사립대학 교수 되려면 돈도 꽤 있어야 된다는 건 우리나라 사람들 다 안다. 누나 진짜 공부 하나로 교수 된 사람입니다. 저희 집이 거기에 쓸 만큼 돈이 많은 것도 아니고요. 아직 여자친구 집에 정식으로 인사를 안 갔는데 생각하면 너무 갑갑합니다. 제가 너무 예민한 걸까요? 여자친구도 홧김에 저렇게 얘기하는 것 같기도 하고 저 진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 제발 도와주세요. 추가합니다. 댓글 약 100개 정도까지 달리는 거 보다가 갑갑해서 여자친구 만나고 왔는데 지금은 속상해서 알달달해질 때까지 술 마시고 들어왔는데 너무 많은 댓글이 달려 놀랐습니다. 모든 댓글 하나하나 빠지지 않고 다 봤습니다. 하여튼 그냥 여자친구가 제 눈에는 예쁜 사람이었습니다. 여자친구 외모가 절대 김태희 설현 이런 급은 아니고 그냥 열심히 사는 게 좋았고 회사에서 평판도 낮지 않았습니다. 나름 저 만날 때마다 신경 쓴다고 화장도 하고 그런 노력에 예뻤습니다. 가끔 피부 때문에 여자친구가 스트레스 받아서 징징대는 것도 그냥 그러려니 했습니다. 한번 떠보고 싶기도 해서 제가 500 달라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댓글대로 결혼준비금으로 다 썼다고 합니다. 아직 날짜 잡은 것도 아닌데 어디에 썼냐고 하니 신부는 예뻐야 한다며 벌써 그 돈으로 피부관리실 끊었다고 하더군요. 기가 찼습니다. 그러면서 조심스레 저한테 묻더군요. 매형이랑 얘기해봤느냐고. 정말 태어나서 처음으로 느껴보는 감정이었습니다. 화가 난다는 문장으로 표현하기에 부족한 결국 제가 화냈네요. 매형네, 처음 신혼살림 그대로 생활합니다. 저희 세탁기 아직도 통돌이 10년째 쓰고 있고요. 그릇도 누나 결혼할 때 엄마가 준비해놓은 그 도자기 그릇 그대로 밥솥도 그대로 전자레인지 냉장고 하다못해 믹서기도 그때 그대로 나 때문에 그렇게 산 거 아니라며 아파트를 사고 장모님을 모시는 게 문제가 아니라 정말 이거 자체가 너무 이상하다고 막 화냈네요.
그러면서 결국 결혼 없자고 얘기했습니다. 쿨했더니 울면서 미안하다고 자기가 너무 없이 자라서 행복한 가정을 보면 자꾸 질투가 난다네요. 자기는 힘들게 자라왔는데 누나는 편하게 공부해서 예쁘게 자란 것 같아서 보자마자 짜증이 났고 자기 친구들은 여자친구가 잘 사는 동네 출신 다들 떵떵거리면서 사는데 그게 너무 힘들고 답답하다고 했고 그래서 자긴 죽도록 노력했는데도 마음대로 안 됐다고 근데 오빠는 따뜻하고 반듯한 가정에서 자란 것 같아 결혼하고 싶다고 뭐 그러면서 자기가 잘못했다고 그러면서 또 펑펑 울더군요. 화가 나는 감정 여자친구라고 사랑하는 감정이 남아있어서 너무 안 돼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들어오는 길에 혼자 술만 마셨네요. 제가 사실은 여기에 글쓰기 전에 같은 과 출신 여자인 친구한테 털어놓으니 이쪽에다 글을 올리라면서 아이디랑 비번을 알려주더라고요. 오늘 보니 글 올리기 잘했네요. 차라리 저도 제 상황이 제 망상 속에서 일어난 일이었으면 좋겠습니다. 누구 말대로 주작인 것 같은 일이 저한테 일어났네요. 너무 고민됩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십니까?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